네, 안녕하십니까. 어제 그제 농약의 혼용 순서 얘기하고, 이번에는 영양제를, 그러면 영양제나 칼슘제 이런 것들 언제쯤에 혼용하는 게 좋은가, 이걸 알려드린다겠죠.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칼슘제를 몇 개 갖다 놨습니다. 이거는 염화칼슘입니다. 염화칼슘인데, 염화칼슘은 어떤 형태로 생겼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염화칼슘은 이렇게 덩어리로 되어 있죠. 덩어리로. 예. 요것도 칼슘입니다. 이것도 칼슘. 이것도 칼슘인데 이거는 거의 분제 형태, 수화제 형태로 돼 있죠. 그러면 이건 언제 타느냐? 자, 이렇게 덩어리로 되어 있는 거, 입상으로 되어 있는 거, 입상으로 되어 있는 거, 이때는 똑같이 넣습니다. 똑같이 입상 수화제를 섞을 때 여기다가 칼슘제를 넣습니다. 예, 칼슘제를. 예. 이렇게 수화제 형태로 가루로 되어 있는 거, 이거는 이때 넣습니다. 이때. 예, 수화제 넣을 때 똑같은 순서는 똑같습니다. 이런 형태로. 자, 요거는 인산가리인데요. 인산가리는 어떻게 생겼냐? 이것도 가루입니다. 예, 가루로 지금 되어 있죠. 이렇게 가루로 되어 있습니다. 예, 작은 가루, 작은 가루, 덩어리죠. 작은 입상입니다. 예. 보시면은 입상이 뭐 크다고 해서 입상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만져가지고 잡히는 거, 덩어리가 잡힌다 그러면 입상입니다. 뭐 입상 크기가 뭐 0.1 마이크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수화제 크기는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요. 그런 걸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만져가지고 덩어리가 있다 그러면 입상이고요. 덩어리 없이 이렇게 가루다 그러면 수화제 형태다. 이것도 입상이니까 여기다 먼저 넣습니다. 입상일 때, 입상 수화제 넣을 때. 자, 이거는 다른 영양제입니다. 물입니다. 물. 자, 물. 소리 들어보시죠. 물입니다. 물로 되어 있는 건 어디서 넣느냐? 액제 넣을 때 넣습니다. 액제 넣을 때. 똑같이 넣습니다. 액제 넣을 때. 예. 액제를 넣는 순서에 이것도 똑같이 넣는 겁니다. 예. 이런 형태로 영양제도 똑같이, 칼슘제도 마찬가지. 이런 형태로 물리성을 최대한 따졌을 때 똑같은 순서로 넣습니다. 칼슘이 가루일 때는, 이게 가루일 때는 수화제 넣는 순서에 넣고, 예. 이렇게 덩어리 갖고 입상일 때는 입상 넣을 때는 넣습니다. 예. 이런 순서로 영양제도 이런 형태로 한다. 예. 이러면 여러분들 크게 문제 없이 혼용을 해갖고 쓸 수 있습니다. 근데 단 하나, 이제 제가 여태까지 이거를 한 이유는 왜 제가 이걸 했냐면은 다음 순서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다음에 제가 이거 끝나고 나서 다음 녹음할 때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리는데, 이 칼슘제를 절대 혼용을 해서는 안 되는 농약이 있어요. 농약이 아무 때나 무조건 칼슘제 넣어버리면 안 돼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런 순서를 다 가르쳐 드린 겁니다. 예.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할 테니까 한번 보시고, 이번에는 입상은 입상 수화제 넣을 때, 수화제 형태 칼슘제는 똑같이 수화제 넣을 때, 자, 액상은 액제는 이렇게 액제로 된, 물로 된 거는 똑같이 액제 넣을 때 이렇게 넣고 마지막에 유제를 넣는다. 예. 영양제도 매일 마찬가지입니다. 영양제도 이 순서대로 똑같이 넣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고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은 큰 문제 없이 합니다. 근데 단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칼슘제는 절대 섞어서 안 되는 농약이 있습니다. 칼슘제를 섞어버리면 농약의 효과가 제로가 되는, 예, 그런 거는 다음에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